이 원장님, 근데 진짜 40분 만에 확 올라가는 그런 수술이 있나요?
거짓말 같지만 그런 수술이 진짜로 있습니다.
40분이면 시술하는 시간인데?
맞아요. 시술하는 거랑 시간적인 차이 거의 안 나는데 이 효과는 받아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비교할 바가 못 됩니다.
그게 뭐죠?
바로 꼬집 리프팅입니다.
눈도 리프팅도 아이팅성형외과 김종규.
이한별입니다. 시술이나 수술계에 요즘 가장 뜨거운 그런 키워드가 리프팅일 텐데, 리프팅 관련해서 정말 많은 시술들이 있죠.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절개를 부담스러워 하시거든요. 수술 같은 경우. 그래서 대부분 이제 시술 쪽을 많이 알아보시는데, 하다 보면 효과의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하는 꼬집 리프팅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흉터 없이 시간은 40분 정도, 효과는 확실하게 내는 그런 수술입니다. 그런데 꼬집 리프팅은 어떻게 하는 수술인가요?
꼬집 리프팅은 수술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피부 절개는 필요합니다. 다만 피부 절개 흉터를 아예 안 보이게 감추기 위해서 귓바퀴 앞 구렛나루 약간 위쪽에 머리카락 안쪽으로 2cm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근본적으로 드는 물음이, 그렇게 적게 째고 하면 시술하고 뭔 차이가 있겠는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리프팅을 하는 안쪽에 그 구조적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이 피부라는 조직은 바닥이 있어서 안쪽에 단단하게 붙어있는 형태인데,
그걸 우리가 박리한다 그러죠. 저희가 하는 꼬집 리프팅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박리를 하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박리한다는 거는 어떤 조직과 조직 사이를 가르는 행위를 말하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단순히 피부를 잘라내고 꿰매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피부 부분을 박리를 해서 바닥에서 분리를 시켜서 잘 당기겠다. 근데 이게 붙어있는 채로 그냥 당기면 당연히 저항이 많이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보통 시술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러한 단단한 바닥면을 분리하거나 하는 과정이 없이 그냥 그대로 힘을 줘서 당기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힘으로만 당겨 놓은 거는 당연히 저항 때문에 유지기간도 짧고 너무 과하게 할 경우에는 여러 부작용들이 좀 생길 수 있겠죠. 이 리프팅이라는 용어는 어떻게 보면 비슷할 수 있지만 시술로 하는 리프팅과 이 꼬집 리프팅은 결이 다른 종류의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리프팅 수술하면 SMAS 얘기가 많이 나오던데, 이 수술도 SMAS를 당기는 수술인가요?
당연합니다. 이 리프팅 수술의 기본적인 근본 원리는 이 안쪽에 있는 속근육, SMAS라는 근막층을 당겨서 리프팅을 강하게 효과를 유지해준다라는 게 기본 원리인데요. 꼬집 리프팅을 할 때에도 안쪽에 있는 SMAS층을 확실하게 당겨서 리프팅을 해드립니다.
이 꼬집 리프팅의 핵심은 최대한 안 보이는 곳에 최대한 적게 절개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최소 절개 안쪽으로 박리는 최대한 많이 진행을 하고 피부와 SMAS층을 각각 분리를 해서 리프팅을 강하게 해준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게 생각보다 어렵죠.
그게 기술입니다.
그렇습니다. 안 보이는 틈을 가지고 수술을 넓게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게다가 이제 두 층으로 나누는 게 아주 중요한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시술이 됐던 수술이 됐던 효과가 좋다 그러면 붓기나 멍이 좀 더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꼬집 리프팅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죠.
실제로 수술 직후에도 환자분들이 붓기나 멍이 없는 것에 굉장히 만족을 하시고, 특히나 실밥을 뽑을 대략 10일차 정도가 되시면 일상생활이 완전히 가능할 정도로 붓기 멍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는 설명드릴 때 회복기간 없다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하루 정도 잘 쉬시면 다음날 출근할 때 무리 없다고 설명드립니다. 그 자세한 실제 케이스 사례는 위 영상을 참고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리프팅 효과는 두말할 것 없이 회복 기간에 있어서도 일반적인 이 리프팅 시술들보다 꼬집 리프팅 수술이 훨씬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환자분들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마음에 든다고 두 번, 세 번 하시는 분도 계시는 거 보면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 세 번씩 리프팅 수술을 한다고요?
그렇죠. 수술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 한 번 하면 끝나니까 되게 신중하게 고민하는데 실제 꼬집 리프팅은 그렇지 않습니다.
안면거상 수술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이 꼬집 리프팅 수술을 할 때에도 혹여나 다음번에 재수술을 하는 경우를 염두에 두어서 재수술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꼬집 리프팅 하시고 그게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하셔가지고 몇 년 있다가 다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좀 더 효과를 크게 내고 싶다고 하시니까 안면거상으로 넘어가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걸 우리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시간은 단 40분, 흉터는 전혀 보이지 않고 효과는 일반 리프팅 시술들보다 확연히 우위에 있는 꼬집 리프팅 수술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자세한 이 꼬집 리프팅 수술에 대한 것은 병원에 방문해서 상담을 통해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눈도 리프팅도 아이팅 성형외과였습니다.